오늘의 마지막 스케줄 진행합시다. 넥슨과의 한방 승부. 좋았어. 딴 애들 켜놓고 자거나 뭐 그러겠지. 마이어, 데로시, 베일, 콜, 폴란트, 로드리게스, 얀센, 페데르센, 마르틴스, 반페르시, 아구에로, 사무엘, 구르키프까지. 좋고, 총 5, 5, 13명, 13명이고, 여기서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딱 맞나? 이렇게 올려야 되나? 겹치는 애 없지? 됐어. 그러면 구단가치 먼저 보고, 1억 4100, 1억 4100, 1억 4142 에서 얼마가 되는지. BJ손가 vs 무적함대. 좋았어. 마이어부터 이렇게 가고, 마이어 겹쳤어? 그래? 그러네. 3카 내리고, 로드리게스도 겹쳤네. 여기서 보면 되겠구나. 페데르센이랑 페데르센만 내리면 되네. 페데르센 3카 내리면 되네. 페데르센 3카 됐다. 완벽하게 준비가 됐고, 갑시다. 마이어. 이 새끼 이쁘게 보이려고 눈 크게 뜬 거 봐. 이마 주름 잡혔어. 가. 좋고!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고, 아주 좋았어. 아주 좋고.
3, 2, 데로시 바로 갑니다. 데로시 깨졌고. 괜찮아. 너넨 싸니까 깨줘도 돼. 너넨 깨줘도 돼. 그래, 너넨 깨줘도 돼. 괜찮아. 너넨 싸구려들은 깨줘도 돼. 큰 게 붙어야 돼. 싸구려들은 깨줘도 돼. 그래, 그래, 그래. 깨줘도 돼. 그래, 그래. 깨줘도 돼. 하, 이제 그만 깨줘도 돼. 그만 깨줘도 된다. 알았지? 그만 깨져. 인간이 깨져라. 이해했나? 금액으로만 이기면 돼. 금액으로. 로드리게스, 애틀라티코, 로드리게스, 과연? 조커! 역시, 은카가 잘 붙어. 은카가 잘 붙고,
정말 오랜만이야. 어떻게 지냈어?
좋았어.
나 똑같지 뭐.
한번 나갔다 온다.
그냥 지냈어.
렉 걸리니까.
넌 어때? 그때 그 사랑 계속 미안 괜한 얘기 꺼내.
렉 걸리니까 한번 나갔다 오고.
어쨌든 반가워. 시간 진짜 빠르다. 벌써 여기까지 왔네 우리도. 근데 어쩜 넌 하나 변함없이 여전히 예쁘네. 던진 농담 반 진담 반 왜 말 돌리는데
술 때문인 건지 아니면 부끄러운 건지.
빨개지는 볼 너 생각나로 피어나는 추억의 화원 색색 아련한 이야기꽃 웃음꽃. I want to tell you something. 예전에 난 했던 거 알아?
폴란드가 터졌냐?
And you said I
그럼 얘가 터졌고, 콜이 아니구나.
헛소리 신경 쓰.
얀센!
Cheers 건배 오늘
웃지마, 얀센아. 귀여우니까. 역시 얀센. 얀센 좋았고. 얀센 성공했고. 페데르센. 가성비. 아, 좋았어. 그렇지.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지. 콜도 터졌다고? 그래?
이건 맛
이제 시작이야. 짱짱아, 이제 시작이다, 임마. 마르틴스.
나오는 노래
너가 좋아하는 마르틴스.
알듯한데 제목 기억 안 나는 옛 노래 흥얼거려 멜로디 시원한 밤공기 자리 옮길 겸 걷자
가! 아! 이 새끼는 얼굴만큼 검해지네. 반페르시.
수에 너란 여자 그러다 벌레 한 마리에 기겁하더니
사카. 아!
가로등 불빛 아래 포개지는 그림자 이 순간 둘 행복해 셋 세지고 있는 손가락 넷 한여름밤 꿈 깨고 싶지 않아.
아구에로. 어? 이러면 안 돼. 잠깐 정신 차려.
밤의 꿀 바로 오늘 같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사무엘이랑 구르키프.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너
얘는 돈이 그렇게 크게 되진 않구만.
간지러운 바람
큰 게 붙었기 때문에,
시원한 beer cheers 바랄 게 뭐 더 있어.
어?
이건 맛 우리 맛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짱짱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 구단 가치가 중요하잖아. 지금 몇 개 터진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훈이님 팬클럽만 대납 가능하고요.
이런 널 보고 있자니 바랄 게 없어서 행복했어. 너무 행복했어.
얀센?
잘자 good night you have a sweet dream.
얀센만 오카라고? 아니야. 마이어 페데르센. 아, 이거? 4? 지금 팬가입하면은 바로 해드리죠. 2카사 3카사. 짱짱아. 2카사 3카사.
우리 맛.
2카 3카. 알겠습니다. 훈이님 시원하게 100개. 미리 예약 시원하게 100개. 훈이님이. 3. 감자 짝퉁 노드리게스? 감자야 지금 여기서 살 사람이 없어. 다 애들 자느라. 농담이에요, 훈이님. 훈이님 농담이고. 그렇지, 얀센! 좋았어. 5개 됩니다, 훈이님. 얀센 좋았어. 졸라 급하면 10개. 예. <laughs> 좋고. 구단가치 한번 봅시다. 대망의 구단가치. 얀센, 은카까지. 야, 1억 5,520. 1억 5,520. 오늘도 또 이겼어. 오늘도 또 이겼어. 1400 정도 차이 나네. 스코어는 4대9로 졌지만 큰 걸 다 붙였기 때문에 깔끔하게 승리를 했고요. 예. 좋았어.